와, 이거 힘든데? 와, 이거 개 힘들다. 완전 힘들다. 유튜브 소리를 같이 켜놨더니 진짜 정신이 없어. 오! 오오오오오 올라가야 돼. 여기서부터 니네가 알아서 하라는 건가? 끝났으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지, 이제? 그냥 출발 지점으로 가면 되나? 니트로 쇼크웨이브 작동!
이제 그냥 앞으로 가면 되네. 튜토리얼 너무 쉬운 건가? 잠깐만. 이거 유튜브 건 좀 끄고 아스팔트로 돌아가자. 그리고 이거 소리 좀 줄여놔. 지금 내 헤드폰에 나는 소리 좀 줄이고. 뭐 이러면 되겠지? 훌륭한 플레이어는 승리를 거머쥐고 위대한 플레이어는 새로운 기록을 세웁니다. 하지만 전설적 플레이어는 게임을 변화시킵니다. 무명 드라이버. 내가 그 전설적 플레이어이자 엄청난 아스팔트 게임 유튜버가 돼주지. <laughs> 하지만 전설적 내가 전설적 플레이어가 될 거라고만 말했다. 반응 카드 프리미엄 팩 이거 뭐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 나 이거 핸드폰에서만 안 오는데 여기서도 지원이 됐던구나. 자동차 해제. 와, 멋있다. 이거 뭔 차야? 미쓰비시는 엘리베이터 회사 아닌가? 란서 에볼루션? 란서 에볼루션? 랜서 에볼루션? 모르겠다, 그냥. 가. 그럼 이제 한번 진짜 결투를 벌여보자. 이게, 챕터 1 아스팔트 오신 것 산행합니다. 이렇게 하면 넘길 수 있나? 넘길 수 있네. 챕터 2 활로 승리를 위해 달려라. 나 승리를 위해 달릴 건데? 결단 레이스를 지배하라. 넘기고 넘기다 보면 챕터 4가 또 나오겠지. 예상을 거부하는 야망. 그래, 나 예상 거부하는 야망 가질 거야. 최종 테스트, 전설의 탄생. 이거 끝나면 이제 아스팔트 10 나오는, 아니네? 레전드 부활. 나 레전드, 내가 레전드냐? 좀 고마운 소리 같긴 한데. 첫 번째 시즌 고! 깃발을 획득하라고? 와. 아, 이걸 깨면 다음 이걸 요거로 갈 수 있구나. 그러면 샌프란시스코 말고 전설의 탄생 요거 한번 가보자. 이제 또 키보드를 만져야겠구나. 손가락 분질러지겠다. <laughs> 오, 멋있게 생겼는데? 와, 이거 앞에는 또 미쓰비시라고 안 돼있네. 미쓰비시 로고가 이거였나봐. 와, 퀄리티 진짜 높다. 다운로드 할 때 오래 걸린 이유가 있었네. 터치 드라이브? 이거는 모바일용 아닌가? 잠깐만. 이모지 뭐 이렇게 있고, 니트로, 카메라 전환, 탭, 터치 드라이브 탭으로 바꿀 수 있고, 재생성 Q! 오케이. 두 번, 요거 두 번 눌러서 360도 실행. 니트로 가득 찼을 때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 니트로 shockwave. 그러니까 이거 보라색으로 바뀌면 하라는 거겠지? <sighs> 가자. 추천 랭크 458? 업그레이드 좀 해주자. 그래야 나중에 이상한 일 안 생길 거니까. 오케이. 일단 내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가속력. 코인 많지? 한 단계, 두 단계 올려주고, 그리고 또 뭐 이거 적당히 올려주면 되겠지? 핸들링. 핸들링 뭐 적당히 올려주고, 니트로도 적당히 뭐 이건 이건 2단계 올려주면, 내가 지금 뭔 짓을 한, 이거 돈으로 이거 환전 4, 4, 4. 크레딧 7000 바로 구입해서 이거 원상복구하고도 1600 코인 더 얻어주고, 연료탱크 가득 찼습니다. 이거는 뭐 가자. 휴, 이제 진짜 가는구나. 어디서 여기 다 돌란 말이야? 아, 아니겠지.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좀 까먹었는데. 3일 이상 완주? 아, 자신이 살짝 없긴 한데 가보자. 난 잘할 수 있어! 속도 올려! 성공하면 니트로바가 채워집니다.
시온이 뭐 해?
아스팔트.
아스팔트가 뭔데?
자동차 게임. 뭔가 자동차 경주 게임 같은 거. 가자. 5위. 그건 됐고. 이제 여기서 이걸! 아니. <laughs> 아니, 벽에는 왜 쳐박냐고. 이거는 뭐, 가는 건데 자유게. 디코 소리 계속 나네. 가자! 실패. 깔끔하게 실패. 자, 깔끔하게 실패해주고, 실패 성공의 어머니야. 다시 가자. 아, 이거 니트로만 잘 썼으면 됐는데. 추천 랭크가, 아니, 랭크를 엄청 올렸는데 이 정도라고? 그러면 내 실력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아니야, 내가 드리프트를 안 해서 니트로바가 안 쳐져서 그래. 다시 가자. 3, 2, 1. 가자! 이거 처음 니트로 다시 써줘야 돼. 와우! 드리프트, 오. 잠깐만. 방금 나 차 하나 부순 것 같은데. 와우! 계속 부셔주고, 가는 거야! 잠깐만. 가자! 나 지금 1등이야? 넉다운 엄청 많이 시켰나봐. 와, 이거 다시 한번 볼까? 영상 지금 11분 50초? 와, 이거 생각보다 긴, 인코딩 꽤 길게 되겠는데. 제 니트로 쇼크웨이브 써서 왼쪽으로 갔지? 그리고 여기서 계속 앞으로 가서 여기서 니트로 쇼크웨이브를 여기서 썼었나? 아닌데?
이게 게임이다. 근데 이거 갈 수 있는 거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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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샌프란시스코 접수. 어디 보자, 이거. 가고.
시원아, 니 진짜 미안한데 엄마한테 휴대폰 전화 한 번만 해줘.
응? 나 이거 지금 찍고 있는데?
너 지금 안 돼?
어. 분홍색 연료를 보충하지 않으면 해당 자동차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럼 이거를 대기시간을 이거를 쓰고 요거 4개 쓴다? 가자. 마우스가 이상해요. 내가 건드리지도 않고 있는데 이렇게 막 움직여요. 내 사실 움직이고 있고요. 자, 진짜에 가자. 잡고. 좀 늦게 출발했는데 나. 일단 처음엔 6등일 수 있지. 이 360도는 도발용으로 써야겠다. 아.
어, 엄마. 어, 아니요, 너 병원 갔다 왔다. 어, 괜찮다. 어, 괜찮아. 음성 나왔다. 그러니까. 아니, 왜냐면 이게 큰 애가 있으니까 그 저기 뭐지? 애가 예원이가 아프면 시원이가 못 가고 그래.
빨리 이거 니트로 쇼크웨이브를 해야 돼.
어, 그래가지고 오늘 지금 오늘 학교 안 보냈어. 그래가 검사가 음성이 나와야 내일
니트로 쇼크웨이브 됐다!
보낼 것 같아가지고. 음. 우리도 몰라.
된 건가? 됐네! 자, 다시 가자.
아, 억수로 늦게 쑤시대, 여도.
다시 보자.
어. 아니, 그러니까 코에 말이야. 코에 억수로 깊게 쑤시대. 그러니까.
여기서 한번 도발해주고, 여기서 또 하고 이제 4위 됐고,
어, 나, 어.
또 여기서 3위가 안 됐네? 누가 또 꺾었고, 그리고 이렇게 가서 지금 위기 상황에 됐고, 6위가 됐고, 5위, 4위, 3위, 아, 4위, 5위인가?
하여튼 그래가지고,
6위네.
응,
여기서 또 가서 이제 내가 드리프트를 엄청 해가지고 니트로 쇼크웨이브를 채운 다음에 이것만 썼었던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찝찝할 때는 뭐,
어디 썼다!
그러니까. 그렇다니까.
니트로 쇼크웨이브 가서 이게 운전이다.
어, 그래가 이제 약 받아왔다고. 아니, 그러니까 야는 코감기가 있으니까.
아, 진짜 나 진짜 엄청난 것 같아.
어.
좀 도발하는 건 아니지만.
하더라고. 아침에 열이 계속 있더라고, 조금씩.
아니, 대체 근데 이거 뭐 온 거냐? 뭐 왔지?
어, 미열이 있더라고. 그래가지고.
뭐라고 온 거 같진 않은데. 아스팔트 다시 가자. 나 진짜 이거 너무 재밌잖아.
보내고 나서 나면은 뭐야, 뭐야, 뭐 어쩔 수 없지만 지금은 뭐 그래도 데리고 있다가 사도
8,000.
어, 어.
8,000 크레딧이니까 좋고, 3, 3, 히말라야?
아니, 야가 있잖아. 토요일 주일날 교회 갔다가 처음에
하, 이거 좀 많이 떨어지겠는데?
근데 그때 이제 감기가 걸린 것 같아. 느낌에 애들. 어.
이거 좀 많이 떨어지겠어. 히말라야는 위험하기로 유명한 엄청 높은 설산이니까. 설산.
어.
심지어 협곡이야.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지금 나 같은 초보한테는 정말 안 맞는. 아니지.
그래가지고
맞으니까 이거 이 초보 시즌에 넣어준 거겠지?
감기가 근데 야도 별로 아프지 않은 아인데 이래갖고 그렇게 하면 그냥 약
가자! 살짝 늦게 출발. 8명이나, 8명의 유저가 지금 나랑 붙었단 말이야? 아, 이거 너무 심각한 문제야. 이건 안 돼, 이건 안 돼!
그래가지고 안서방도 그 찝찝한 거라.
미끄럼. 미끄럼 타니까 좋아.
아까 그 교회 가와 그래가 토요일에 약 사오면 하나의 교회 갔다.
빨리 니트로 쇼크웨이브, 니트로 쇼크웨이브.
응.
니트로 쇼크웨이브.
어.
니트로 쇼크웨이브 가는 놈.
응.
이대로 완주 3은 이상하니까 뭐 인정되네?
같이 한다고.
다시 보자. 일단 말 안 해야겠다.
응. 응.
컨트롤 봐라. 이래서 내가 운전을 나중에 잘할 거란 아주 못할 거라는 예감이 많이 들긴 하지만 이런데 달리면 진짜 나 차 100% 부서져. 밟고 싶어. 또 밟고 싶어.
음성
갈까?
됐다. 응.
음성이면 그렇다.
자, 이제 오늘은
양성이면 돈 안 받아. 나라에서 돈 줘. 근데 음성이면 내가 돈 내야 된다.
그만하고, 이거 할 거 많은데, 나.
검사했는 값을. 응.
할 거 많은데, 요거 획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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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획득.
그래도 막 돈 주고 막
그러면 이걸 또 살 수 있, 아, 이제 사지마, 사지, 어? 4, 4, 4, 4, 4, 4, 4, 4. 바로 현지 들어가. 어디 보자. 다시 방금이니까 이거 살 수 있, 잠깐만, 이거 고민 좀 해보자. 아, 맞다, 나 애였지? 그럼 그냥 질러! 질러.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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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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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예원이 주스 다 먹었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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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주스 안 먹을 거야?
근데 이거 게임 어떻게 끝내? 설정에서 들어가서 할 수 있나?
코 닦아줄게, 엄마. 여기 있어, 물티슈. 예원이 여기로 와봐.
모르겠다.
여기로 와봐.
그냥
여기로 와봐. 어, 그걸 닦았어?
여기서 이렇게 끄면 되겠지.
엄마한테 와봐.
끝!